안녕하세요, 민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레진으로 한번 판에서 한번 해볼 거예요. 복제라 해야 되나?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할 건데 진품을부터 소개할게요. 일단은 이런 판 같은 거와 전 이거 친구한테 받은 거라서 좀 더러워요. 친구가 준 거라서 이거랑 개인 레진 2개 해주시고요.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판을 이렇게 놓아주세요. 이렇게 보이게 하신 후 일단은 이다. 네, 이렇게 큰 종이에 레진 2개를 찐득해 거의 1대1 비율로 짜주세요. 좀 많이 짜야 돼요. 밑에 안 묻게 조심하시고요. 네, 이렇게 1대1 비율로 짜주신 뒤 이 쑤시개로 둘이 비벼주세요. 이렇게 짜주신 뒤 이렇게 다 부어주세요. 이렇게 해도 다 모자르면 또 하면 되니까.
손에 레진이 붙어서 좀 찐득해요. 그래도 손에 묻으면 닦으면 되는데 손에 안 묻게 조심하셔야 돼요. 씻으면 되긴 하지만 그래도 피부에 안 좋아요. 그래서 꼭 씻지 말고 그냥 좀 씻는 거 귀찮아하시는 분들은 그거 안 묻게 조심하세요. 네, 이렇게 너무 모자라네요. 네, 저처럼 이렇게 짜신 후에 한 번 더 짜고 있거든요. 손 씻고 와서. 이 정도 짜신 후에 네, 이렇게 묻었다. 네, 어쨌든 보시면 이렇게 넣었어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는 안 넣었고요. 여기만 얼굴 쪽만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신 후에 말리고 나서 이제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손을 씻고 왔어요. 아직 마르진 않았어요. 아직. 이렇게 놔둘게요. 제가 이렇게 다정하게 얘기하는 이유는 제가 아이러브 미니님 원조시잖아요. 그거 보고 제가 말투가 갑자기 변했어요.
한마디로 강자는 그런 것 같은데 여기 좀 닦도록 할게요. 제가 좀 소개할게요. 이건 오지마인데요. 제가 이거 잘못해가지고 이게 망했어요. 다음에 그릇 오면 이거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그거 하고 있는데 그 이벤트를 왜 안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좀 이벤트 많이 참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건 구분 핀셋인데 여기 좀 떡볶이 만들다가 안 씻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완전 굳어가지고 이게 더 이상 안 되고요. 대신 다른 데는 안 묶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 하고 나서 터치펜을 올릴 건데요. 어떻게 만드냐면 저는 이거랑 오드록 본드 이거랑 그 다음 뭐더라? 기억이 안 나네. 그냥 소개 안 하도록 할게요. DIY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 끝나고 뭘 만드냐면 샐러드 DIY 저번에 친구가 준 거예요. 이거는 제가 한번 나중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동영상 꼭 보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말리면 되고요. 이것까진 다 안 보여드리고, 못 보여드리고요. 나중에 이거 이제 보여드릴게요. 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못 보여드리겠네? 다음 거 찍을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민이었고요. 레진으로 돼지 만들기였나? 돼지 만들기였습니다. 안녕.